지금 시간 7시 27분 3월 27일. 저희가 오늘 대회를 나갑니다. 아마추어 축구대회를 나갑니다. 중랑구 대회입니다. 중랑구 대회. 대진이 16강부터 시작하더라고요. 16강. 오늘 16강 경기하고 이기면 8강 경기 오늘. 다음 주에 이제 준결승 결승을 하는데 솔직히 저는 트로피 욕심이 납니다. <laughs> 저희 팀에 지금 케빈이라고 K7 막 이제 리그 참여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아 너무 까불어. <laughs>
까부는 정도가 아니야. 아, 신이 났어 지금. 인생이 지금 제일 전성기야 아주.
트로피가 중요하다. <laughs> 그치.
가오가 살잖아 가오가. 트로피.
아마추어 우승 경력을 딱 하고 K7 좀 조용하게 만들려고. 저희 목표는 이제 한 골 넣는 거. 이제 골을 넣어야지 그래도 우승에 기여했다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 저희 국룰이에요. 골 넣으면 용서된다.
아래
이제 한 5번 해도 골 넣으면 용서된다.
축구는 골놀음이거든.
그래.
<laughs> 20대 뭐 30대 이렇게 짬뽕으로 해서 나온다는 것 같은데 생각보다 좀 고수들이 많을 것 같아.
그래, 조기 축구는 숨은 고수가 많더라고.
그러니까 살짝 이제 기대도 되는 반면 내가 설레기도 하고 나름 아마추어 커리어에 우승 트로피 있으면 좋으니까 경기장에서 저희 다시 만나겠습니다.
근데
겠습니다. 와, 막상 오니까 긴장된다. <laughs>
아, 주전자 나르게 생겼네.
아, 저희 팀이 준결승까지는 그냥 간단 마인드인데 지금. <laughs>
변수가 있죠. 저희가 왔으니까 이제.
K7.
K7이 그냥 한수 잡아주러 왔다.
아, 그래요? <laughs>
<laughs> 검인을 하러 갑니다. 생각보다 되게 체계적입니다. 후보. <laughs> 한갱은 선발, 선수 신분증을 확인을 하고 도장을 받아야 이제 출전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원래 대회는 저 정강이 아대랑 이제 스타킹, 뭐 복장이 안 갖춰지면 안 되거든요. 선수 등록도 해야 되고. 조기 축구라고 불리지만 생각보다 체계적이고 역사와 전통이 있습니다. 자, 이제 출전 준비합니다. 분량 따와라. 한갱이 처음 선발 출전 왼쪽 윙이고요. 최 감독은 후반에 교체 투입됩니다. 자, 오늘 저는 이제 해설과 캐스터와 이제 훈수와 악담을 전적으로 맡은 이제 케빈이고요.
K7의 시선. 아, 경기 시작.
자, 한경수 왼쪽 윙.
25분 25분 뛴다고 합니다. 25분 20.
이게 말이 25분이 진짜 개 힘듭니다. 진짜 풀커터로 뛰면.
아, 한개 점프
한갱 움직임 좋아, 좋아.
과연 한갱 어? 오, 공격적이네요 우리.
성량으로 조지겠다는 거지.
아, 그치. 나 후반에 풀어주면 이거 진짜.
<laughs> 그치. 원래 체력 떨어져 있을 때 두드려 패는 거 좀.
<laughs>
어, 뭐야? 어, 빠르다. 어? 파울하면 안 돼, 파울하면 안 돼.
아, 안 돼요. 이런 거 먹히면 안 됩니다.
파울하면 안 돼. 다행이에요, 여기. 스피드 경합을 해가지고.
이게 진짜 대회는 모르기 때문에.
와, 제대로 먹었다. 와.
와, 이거 큰일이다.
와, 패스 너무 좋았다, 근데. 윈 갔다.
오, 좋아.
지공 좋아요. 좋은 패스. 됐다, 경합.
오,
나이스.
아,
저는 좋은 것 같아요.
롱볼.
와, 아깝다.
한갱 경합, 경합. 빨라, 빨라, 빨라.
살려도 돼요.
나왔다.
은근히 빠르다. 나이스. 오, 뭐야. 그래, 뭐야. 뭐야, 됐다.
나왔다, 나왔다.
아, 벌려, 벌려, 벌려. 말해, 말해! 와, 나이스!
오, 한개! 와, 이걸 넣네.
와.
공격 포인트. <laughs>
공포 1점. 한갱 수비 위치도 좋고요. 저랑 같은 유튜브를 봤나봐요. <laughs> 제가 요즘. 그지? 안쪽을 주면 안 되죠. 그죠? 바깥쪽은 줘도 됩니다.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요. 실수 유발하죠.
와, 아우.
아, 까비. 돌아줘야지.
뛴다, 뛴다.
속도 경합.
파울, 파울. 아, 이건 좀 영리했다.
아, 상당히 좋은 자리입니다. 진짜 프리킥 하는 사람들이 좋아할 기가 막힌 자리. 감차가 양쪽 다 가능한. 손이 시렵네요. 뛰어줘야 돼, 뛰어줘야 돼. 이거 뛰어줘야 돼. 오, 나이스. 아, 그래도 잘 끊었어, 솔직히. 교체 준비를 하고 있고요. 와, 큰일 날 뻔했다. 와. 잘 잡아놨죠. 저렇게 약간 불려놔야. 노업. 이것도 기회 같습니다. 아, 너무 약했어요. 준비하고 있는 최 감독 선수 등록 검인했고요. 오지마, 안 보여. 한갱. 자, 한 골 넣었지만 힘들어 뒤질라. 그래도 한 골 넣었다?
들어가면 긴장 존나 된다.
<laughs> 그래도 공포 하나 했으니까.
빨리 쳐내고 싶어.
자, 어디 최 감독을 한번 후드로 까보겠습니다. <laughs>
아, 무조건 든다. 한갱 넣었으니까 무조건 든다.
이게 밖에서 보면 별거 안 하는 것 같은데 실제로 뛰면 진짜 체력이. 그래서 경험 경험하는 거예요. 챔스 경험 있는 선수들 내보내고. 그래서 박지성 선수가 선발 제외된 적이 있지 않습니까? 하그리비스한테 밀렸죠.
그만해, 그만해. 알았어.
<laughs> 최 감독이 교체 투입. 최 감독이 왼쪽 윙, 한갱이 오른쪽 윙으로 출전합니다. 투입하고요. 파이팅하고 두 번째 코너킥. 이번 아주 잘 올라왔어요. 오, 센터백이. 좋은 터치. 오, 좋은 터치. 오, 한갱 잘 돌았고. 공간 패스 좋고 빌드업 좋습니다. 최준호, 최 감독. 아우, 쟤는 저게 문제입니다. 혼자 너무 하려 그래서. 압박은 좋아요. 볼 받아야 됩니다. 와, 오, 오, 좋은 패스. 아, 좋은 태클. 까먹는 거 말하고, 그렇지. 아유, 한갱이 많이 긴장한 것 같습니다. 조기축구잖아요. 안 다치는 게 최고입니다. 윙백 보고 때려줬고. 흘렀. 오, 최감독. 좋은 마무리. 좋고요. 오.
한 골.
알로하.
저희 이제 8강 갔습니다. 8강. 이제 밥 먹고 쉬었다가 8강 합니다. 여기 생각보다 <laughs>
긴장 좆됐어.
야, 한갱은 진짜 긴장은 티나더라.
한갱이.
근데 한갱이 마무리한 것도 물론 쉬운 볼이었지만 그게 또 잔실수가 많은 볼이야. 뭔가 템포대로 오지 않았어.
아, 그치.
맞아.
템포보다 훨씬 공이 느렸단 말이야.
맞아.
그런 거 은근히 막 헛발질이나 실수 많이 해. 특히 긴장하면.
근데 그것도 엄청 진짜 신중하게.
그래.
아무도 없다.
<laughs>
살짝.
한갱이랑 저랑 일단 한 골씩은 넣었는데 워낙 저희 팀이 또 잘해서 골 넣고, 역시 대회는 대회다. 몸싸움 빡세던데? 요번에 조축 대회 나오면서 좀 느낀 거, 아, 이 사람들 축구에 진심이구나. <laughs>
대한민국 축구 열정 엄청나다.
인정.
긴장.
인정. 아, 마무리 잘 해서 준결승 갑시다. <laughs>
진짜 절대 만지면 안 돼.
저희는 이제 김밥 먹고 있습니다. 어우, 케빈 잘 먹는. 선수보다 더 잘 먹는.
자, 두 번째 경기 앞두고 몸 풀고 있습니다. 멋있습니다. 몸 푸는 게.
이거 이기면 이제 4강 가는 겁니다.
못하면 다다음 주에 또 와야 될 수도 있고. 자, 이제 85번, 59번 선수들 입장하고요. 안 다치게 차야 됩니다. 왜냐면 저희는 이따 저녁 8시에 헬축 팀 풋살 <laughs> 게임이 또 있습니다. 얘는 오늘 3게임 차는 거죠? 제정신 아니죠? 파이팅하고 게임 시작해보겠습니다. 터치가 많았어요. 보이면 줘야 됩니다. 한 개. 자, 예쁘게 줬고 나이스. 이들이 있습니다. 반대 전환 좋아요. 벽이야 진짜. 좋아. 한갱 넓은 데서 받았어. 터치 미스가 좀 많습니다. 아, 힘들어 힘들어. 더 가져가도 되는데 자신이 조금 없어요. 최준호 또 수비가 다음. 오, 좋아. 오, 좋아요. 적극적인. 오, 패스 좋아. 파울, 헤이. 어드밴티지.
아, 힘들어 힘들어. 오, 몸이 좀 풀렸습니다. 첫 경기보다. 최 감독이 저렇게 보폭이 커서 느려 보이는 거지 제가 달리기 시합 해봤더니 빠릅니다. 흑인 탄력입니다. 상당히 스피드가 좋아요. 한갱도 빠르고요. 그래서 일부러 양 윙을 준 것 같아요. 최준호가 원래 파드인데 근데 킥이 엉망입니다. <laughs> 아, 뭐야. 터치 좋아요. 여유 좋아요. 아, 까비. 살려갔어야 돼. 됐다 됐다. 까비. 수비 상당히 넓습니다. 한 개. 가운데 해주는 것도 좋아요. 사이드는 줘야죠 이거. 좋아, 전진 타이밍 좋아. 오, 좋아 좋아. 좋아. 결국 저기서 시작한 수비가 공소유 넘겨주고 가운데로. 좋아. 내려주고. 아, 까비. 나와서 와, 길 하나 있었는데 패스 연결 일단 성공. 혼자 해야 돼요. 기다리던가. 오케이, 수비. 와, 한개 여유 있다. 천천히 했어. 터치 좋아. 와, 다 벗겨냈어. 두 명 바보 됐어. 전환 패스 너무 좋아. 공간에 놔주기. 오케이. 이러면 수비 힘들어 죽어요. 와, 와, 기가 막힌 골이 그림같이 하나 들어갔습니다. 한갱이 몸이 풀렸습니다. 이 사람 좋아요. 터치도 좋아. 와, 반대 전환. 와, 위험했습니다. 전환, 역습. 반대 있어, 반대 있어요. 이거 준호 겁니다. 좋아. 받아놓고. 패스 약해. 와, 전환. <gasps> 뭐야 이거. 어차피 늦었습니다. 이거 천천히 가도 돼요. 어차피 늦었어. 기다려. 공룡 기다려. 내렸다 가도 돼. 오케이. 다시 전. 나이스. 아까비. 아, 이게 안 넘네. 조금 어려웠습니다. 그래도 그 원해가는 전환 패스 너무 좋았어요. 아, 수비 이거 안 흘려요. 어려운 골이야. 발밑 좋고 킥 좋고. 와. 아, 터치 좋아졌죠. <laughs> 첫 경기랑 다릅니다. 오! 어! 와, 뭐야! 이러면 또 저기까지 내려가야 된다. 미들들이 죽는 거죠. 아, 자신감 완전 올라버린 까비. 조금 길었고. 가줘야 돼, 받으러. 4-5, 4-5. 나이스. 아! 나이스. 최준호. 와, 씨. 미쳤습니다. 왜 이렇게 잘해. 아, 어려운 볼이었는데 침착한 마무리.
와. 아, 아까워. 까비, 까비. 준비, 땅. 빠르다, 빠르다. 우리 둘 다 빠르다. 나이스. 어우, 터치 뭐야. 아, 까비. 열심히 뛰었습니다. 거의 최후반까지. 이거 위험하다. 와, 한갱 개 잘해. 와, 인정. 와, 골 넣으면 못 참는 애. 아, 그래도 아주 좋았습니다, 우리 헬축. <laughs> 아, 저것도 어려운 거였는데 마무리 잘해줬어요. 제가 확실히 골 냄새는 잘 맡어요. 야, 둘 다.
봤어?
야, 한갱 진짜 좋았다 이번에.
아, 한경 잘했어.
진짜. 확실히 이기고 있는 만큼 벤치 분위기가 지금 상당히 좋습니다. 한갱은 10분 정도 뛰고 교체 예정이고요. 아, 화이팅 좋고요. 준호야, 넓게! 가 있어야 주지. 야, 이거 네가 좁으니까 못 받는 거야. 가, 가, 나이스, 나이스. 가봐, 가봐. 네가 더 빨라. 나이스. 와, 체력. 오, 나이스. 노업이야, 노업이야. 와, 와. 야, 최준호의 압박에서 시작하는 거죠. 저기까지 갈 거 상상도 못. 다리가 길어서 저렇게 뻗으면 답니다. 반대, 반대, 반대 열었다. 나이스. 됐다.
아,
아이고, 좀 어려웠습니다.
바운딩이
개변수입니다 이거. 아, 출발 늦었어. 이거 미리 준비했어야 됐어. 먹으면 위험하다 진짜. 이상해진다 게임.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돼. 이상해진다. 아이고. 1인가? 이러면 게임 이상해져요 또. 빌드업이 편해요. 좁아. 준비, 준비. 나이스. 출발. 무조건 이겨, 무조건 이겨. 제일 빨라. 상대 꽤 빠릅니다. 빌드업. 아, 지리는 패스 들어가. 이거 들어가면 이상해져. 와, 씨. 미리 안 봐보니까 또 수박. 아, 한갱 죽었어. 와, 와, 한갱 또 왔어. 야, 무슨 패스야, 씨. 지쳤어, 지쳤어. 빼줘야 돼, 쟤. 힘들어, 힘들어. 기 올라와. 좋아, 좋아. 반대 준비, 반대 준비. 와, 뭐야. 와, 와, 나이스. 우리 아, 박수 받을 만합니다. 마지막 건 조금 아쉽지만 상당히 상당히 잘했어. 상당히 잘했어. 그 뒤로는 이제 와, 됐다 이거. 아, 안으로 가야지. 와, 뭐야? 와. 아, 잘했어, 잘했어. 최준호 다리 왜 이렇게 길냐? 어. 땅골 나가고.
원래 형한테 자꾸 때리는데
원해 가야 돼. 와, 진짜 거리 조절. 와, 약간 저 미드분도 진짜 잘해. 패스가 안 나와. 어, nice nice 컨트롤. 나이스. 뭐야? 팬텀 뭐야? 아. 어.
오, 나이스 킥!
아, 침착. 어, 맞. 어, good kick. 어, 좋아요. 오케이. 완벽했다. 5대.
4강이지? 준결승 yes. 준결승 갔습니다. 와, 전반을 되게 쉽게 풀어갔는데 저희가 상황이 살짝 불안했지만 뭐 저희가 이제 체력으로 <laughs> 많이 뛰기로 이제 승부 봐가지고 한갱이랑 저랑 한 골씩 더 넣고 오늘 총합 두 골씩 넣네.
아니야, 나 0.9골도 있어.
이상하게 오늘 좀 몸이 무겁긴 했습니다. 1대1 찬스도 좀 놓치고 스피드가 좀 안 나네. 그리고 여기서 하시는 말이 진짜는 4강부터다. <laughs> 아마 4월 10일날? 10일날 경기할 것 같습니다. 열심히 뛰어서 우리 헬축에 트로피 하나씩 일단은 뭐 서울에서 이 중랑구대에서 엄청 세다고 합니다.
헬축 명성 올립시다.
몇몇 경기력을 봤는데 아 진짜 잘해요. 진짜 패스들도 좋고 조기축구 아마추어 쉽지 않아. 그리고 우리는 8시에 <laughs> 저 8시에 풋살 경기 하나 더 있기 때문에 밥 먹고 볼 차러 가야죠.
자면 못 나오겠지?
아이, 그냥 나와. <laughs> 건방져. <laughs>